오, lurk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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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마당 lurker.
야미 야미 야미.
그냥 go, 그냥 go.
그냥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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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니요, 탱크 접으면 안 돼.
아, 접어, 어때? 그냥 attack, attack, attack.
Go go go. 다리에서.
안 돼.
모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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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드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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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니 아니 아니, 뭐야?
왔다 왔다.
아니 아니.
와.
아, 뭐해 뭐해. 아, 뭐해. 있죠?
어.
아, 일본.
아니 누구죠 이거?
아, 첫 번째 누굽니까?
아니 여러분들.
그렇게 못 나눴나요? 저?
아, 이제 에이스 빌드 그거 맞아요? 그거?
어, 뭐야, overlord 두 개 찍었어.
모르겠어.
와, 씨.
아니.
잠깐만.
아, 몰라.
뭐예요?
아, 몰라 몰라.
아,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?
아니, 잠깐 방금, 아, 이거 안 돼?
저희 새로운 빌드를 점주했어요.
아니,
야.
형님 뭐 하시죠? 형님 뭐 하시죠?
아, 이거 뭐야, 게임 졌는데?
아니, 뭐 하는 거예요 지금?
네,
우리 저저전이잖아요.
몰라요.
이게 가능한 빌드예요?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우리가 많은데?
아니, 들어가면 안 돼.
오,
부대지죠. 어, 이겼어 이겼어. 이겼어요 이겼어.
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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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에이, 공부가 있는데.
달리자 달리자 달려.
공부 림상 개잘하지.
갑니다.
아니 뭐야 이거?
왜 가? 아니 그.
왜 링 어딨어? 아, overlord 안 찍었어. 아, 찍었네. 아, 이 부대 지정 때문에 이게.
그러니까요.
Lair가 빠른 것 같은데 상대 아닌가?
아.
오, 한 마리 들어왔어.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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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
몇 마리야? 네 마리 들어왔어. 네 마리.
야, 잠깐만.
어, 싸워도 돼? 네,
아, 뭐야?
상대편 누구죠?
와, 앞마당 앞마당.
아,
앞마당 들어와.
어?
어? 어? 와. 아무것도 못했네.
아니, 야, 이거 올라가 보세요 이거.
오!
보자.
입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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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. 이거 nice nice nice.
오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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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니 잠깐만 들어.
아.
아니 아니 이렇게 싸우면 안 돼. 이렇게 싸우면 안 돼.
빼야 돼요, 저글링.
Lair 때리면 어떡해, lair 때리면 어떡해, lair 때리면 어떡해. <laughs> 아, 뭐야 또.
<laughs> 15초. 아, 너무.
아, 너무 너무 빡세다. 아,
떴다.
나이스.
눌러 눌러 눌러. 나이스.
아, 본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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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진.
아, 뭐야 저걸.
본진.
아니 본진.
나이스. 어때요 이거?
야.
화면님 어때요?
Nice nice.
오랜만에 쓸만했죠? <laughs>
오랜만?
오랜만. 처음?
아, 정신없다.
15초는 너무 빠르지 않아요?
아, 근데 이래야 개판이죠. <laughs>
이게 개판하려고 하는 거라서.
이게 30초 해봤거든요? 30초 해봤거든요?
아.
은근 길어요.
다시 하죠, 이거. 이제 감 잡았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GG, GG.
Nice, nice.
아, 이해했어, 이해했어, 이해했어.
GG.
이길만 했는데 아닌가?
<laughs>
네.
아, 상대 종족을 빨리 알아야 되는데.
와.
뭐야?
테란.
울고 있어요, 일꾼.
가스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와, 저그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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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이스. 개꿀.
링 뛰어요, 링 뛰어요.
링 뜁니다.
링 뛴다고요?
링 뛰어요.
링 뛴다고요? 그럴 리가.
아니, 구라요, 구라요, 구라요. 100% 구라, 100% 구라, 100% 구라.
바로 옆집인 것 같아요. N자, N자.
능지가 우리.
와, 뭐야.
망했네, 이거. 이거 저희 그냥 마음이 가는 대로 하죠, 이거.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네, 맞아요.
마음이 가는 대로.
<laughs>
누가 command를 1번으로 해놨어.
저요.
전 아니에요. 저 4번이에요, 저.
저 command 1번입니다. SCV 2번.
<laughs> 썰림이.
아.
뭐야, 진짜 링 나왔어.
6링 나왔어요, 6링.
이거 무서워서 어떡해.
마린, 입구 가지 말고. 안으로 들어와요, 안으로.
아야, 가요, 가야 돼, 가야 돼. 가고, 그거 SCV 두 마리 세워요.
이거 입구에서 먹히는데?
아니, 이거 충분히 막아요. 이건 저글링 약해가지고. 똑같이 100원, 100원인데, 우리는 200원인데. 좋아, 좋아, 좋아.
배틀, 배틀. 배틀 뽑으면.
아, 되게 조용하시네, 저쪽 팀.
와, 뭔 꿍꿍이지?
우리 지금 마음이 가는 대로 하고 있어요. 적의 유적 없어서.
<laughs>
<laughs> 우리 진짜로 마음이 가는 대로 하는 중.
마음이 가는 대로.
아, 이거 잡아야 돼, 이거 잡아야 돼, 이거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봐봐. 아, 바뀌었다.
아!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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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나이스! 아, 한
잡아야 돼.
아, 벌써 왜 이렇게 빨라?
마리만 잡아주세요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아!
도망가, 도망가.
아니, 이거 뭐, 아니, 다음 타자 준비하세요, 빨리.
나이스, 나이스. 나잖아.
맛있고 또 왔고, 레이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케이.
아이고.
오케이, 또 먹고.
Nice, nice.
아이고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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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나이스요, 나이스.
아, 달다.
Wraith 먹방 중.
아, 달아.
주세요.
링은 정찰이지.
아우, 당이 딸려갖고.
예. 히드라 주네.
아, 얌얌.
아우, 예.
근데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
아우, 야미, 야미. 아우. 어, no.
안 돼, 안 돼.
본진, 본진, 본진. 마린 메딕 있어요.
아, 좋다, 좋다, 좋다. 베스 잡죠, 베스. 아니다.
나야, 나야, 왜?
아우, 야무지게 아우, 뮤탈 달다.
<laughs> 오, 뮤탈 하나랑 탱크 하나 괜찮네.
뮤컨 보니까 종님이었다, 방금.
Command 들어 올려야 돼요. 앞마당.
어우.
그렇죠.
아, 앞마당 있어요, 앞마당.
나이스.
앞마당 있어요. 오케이님, 앞마당.
네.
아니.
아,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. 아, 맛있다.
아, 왜 안 돼?
그거 안, 안 돼, 그거 안 될 것 같은데, 그거 안 될 것 같아.
아, 꼬라박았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아, 이타다키마스.
라박이.
오, no.
또 온다, 또 온다. 저 사기. 저 사기, 저 사기, 저 사기.
이거 잡고, 이거 1.4하고 1.4하고 뺍시다.
오, no.
나이스.
오케이, 빼고, 빼고.
Come on.
오,
잠깐만, 정면에 밀리나?
오.
마린 메딕 앞에. 앞에!
아, 이건 변수인데?
그렇지. 오, 나이스.
아, 바로 딱 눌렸다.
에이, 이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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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득.
근데, 이거 봐, 12시 멀티 있잖아. 버티는 건 이유가 있어요.
달달합니다.
아따.
이러면 우리가 안 좋은데?
<laughs>
<laughs> 와, 12시 얼마나 파먹은 거야? 아, 겁나 파먹었네.
와, 이 썩었겠다. <laughs> 와,
와, 얼마나 달았을까, 저거.
달달하다, 달달해. 안 돼, 오, 잠시만.
아, 그거 아닌데?
아,
왔어! 거의 다 왔습니다, 저희.
아.
나이스, 나이스.
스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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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캔.
하나요. 병력 많아, 우리.
스캔 mana 없어요.
<laughs>
뭐야?
<laughs>
랜능크야?
정신이 하나도 없네.
저도 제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, 지금.
와, 12시 SCV 계속 캐고 있다, 진짜.
아무도 신경 안 써.
<laughs> 그거 신경 쓸 시간이 없어요, 진짜.
우리 정면, 우리 정면,
오노노노노노노.
먼저 쓰고, 먼저 쓰고.
우리 정면.
낚였어, 낚였어.
어!
안 돼.
펼쳐야 돼.
어!
안 있어, 오케이.
노노노노노. 테크 빼야 돼요.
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, 오케이. 아이, 너무 가.
빨간 바지, 빨간 바지.
오케이.
와.
GG.
아, 진짜.
아, 근데 우리 팀만 말하는 것 같은데?
3명인데
저 팀 뭐하죠?
마음속으로 얘기를 합니다.
눈구렁이네. 팀끼리 얘기하는 거 다 듣고 있었어.
팀은
와.
틀레 오키님이 우리 팀.
잠깐만.
거기 망했네요.
빡세서.
그죠?
근데 지금 15초다가 30초 한번 해보잖아요? 엄청 길어요.
네. 그래요? 이게 솔직히 저는 못해가지고 남 탓을 당할 것 같아요.
아, 이거 에이스님은 졌네.
네?
아, 파메님 있는 팀 다 지네.
<laughs>
아,
화위님이 잘못했네.
아, 네. 아, 범인 나였네.
<laughs> 아그마님, 넵돈이 왔다.
오, 나이스.
아그마님 빨리 오면 되는데.
근데 8명은 안, 나눠야겠다, 디코를. 8명은 너무 어지럽게.
응, 디코 나눠야죠. 그쵸, 디코 나눠야죠.
네.
팀을 딱 정하고 들어가야겠어요, 그러면.
그러면은 팀을 나누죠. 대댄치하죠. 아, 근데 저는 안 나가거든요.
왜 대댄치죠? 우에시다리도 있는데.
대댄치예요, 대댄치.
우에시다리죠.
오.
예?
야바이, 야바이.
젠디 또 젠디
야바이는 어떻게 해요?
자.
채팅 쳐서?
아니, 그냥.
누가 또 이렇게 불만 불평 내는 거예요? 도대체 누구예요?
아니, 화면이 안 보이니까 물어보는 거죠. 어떻게 하는 건지.
누구야 또 누가 이렇게 불평 불만 내요?
아, 이거 의심을 한다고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거 또 슬랜님이 또 요구하는 거네 이거?
지금 제가 죽겠어요, 넵도님, 진짜.
뭘요?
왜 그래요? 말만 해요, 말만.
헬레님이 괴롭혀요.
또?
예.
아유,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.
뭐 먼저 얘기를 했겠지.
제가 죽일 놈입니다, 제가.
아, 알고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뭐야, 왜 둘이서 갑자기 이러는 거지?
제가 죽일 놈입니다, 제가. 아, 근데 왜, 아그마.
아유.